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영현 전도사입니다. 저는 지금 필리핀에 나와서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선교를 하고 있지만 대한민국의 상황이 너무 어렵고 위기의 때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대한민국을 위한 긴급한 기도 제목이 있어서 필리핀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은 하루하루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위기의 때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이번 주에는 민주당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기 위해 긴급 출국 금지 명령을 내렸으며 이번 주나 다음 주에 실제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기 위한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는 때입니다. 만약 그들의 계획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가 된다면 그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되는 것이 아니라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가 체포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계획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가 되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순간 대한민국은 더 이상 자유 대한민국이 아니며 친미가 아니라 친중과 친러를 하는 국가가 되게 될 것입니다. 지금 트럼프가 일월 달에 취임하기 전에 전 열국 가운데서 트럼프 편에 서느냐 아니면 중국과 러시아 편에 서느냐 하는 이 체제 전쟁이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전쟁 가운데 가장 치열한 전쟁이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 가운데 국민들이 눈이 멀고 귀가 멀어서 싸우지 못하고 선전과 선동을 당한다면 트럼프 취임 전에 우리나라는 중국과 러시아 편에 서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서 우리는 현실적으로 미국과의 전쟁을 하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트럼프는 친중, 친러를 하는 국가들에게 관세 폭탄을 터뜨려 왔습니다. 만약 이대로 간다면 이 대한민국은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서 친미 국가가 아니라 한미동맹이 아니라 한미동맹에서 점점 멀어지기 시작하면서 중국과 러시아와 같이 관세 폭탄을 맞게 될 겁니다. 안 그래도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휘청거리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는 순간 이 대한민국은 이렇게 자유롭게 나와서 선교하는 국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선교를 받게 되는 비참한 결과를 맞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너무나 절체절명의 위기에 때이고 우리가 목소리를 내고 싸워야 할 때입니다. 특별히 친중과 친러를 할 수 있도록 러시아와 중국에서 우리나라와 또 열국에 있는 나라들의 침투에 들어가서 선거에 개입하기 시작하고 자금을 대주기 시작하면서 이 정치 영역에 혼란을 가중시키면서 자기 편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루마니아도 지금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이라크와 디알 콩고 그리고 수많은 나라들에서 이런 체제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그 최전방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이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열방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이 대한민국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 대한민국의 싸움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열방에서 지금 이 체제 전쟁을 하고 있는 나라에서도 똑같은 일들이 그대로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 진다면 더 이상 대한민국의 자유는 없고, 자유뿐만 아니라 경제 강국 대한민국이 아니라 경제의 파탄을 보게 되는 끔찍한 결과가 우리 가운데 놓여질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국제 정치에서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지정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이 위기를 잘 극복하고 친미를 선택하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미국과 이스라엘과 함께 초대 강대국이 되기 시작하며 열방을 통치할 수 있는 경제 강국이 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잘못 선택하는 순간 이 대한민국은 경제 강국이 아니라 북한과 같은 이런 끔찍한 고통을 겪는 나라가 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 이상 이 일을 단순히 방구석에서만 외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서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에 또 전국에서 많은 탄핵과 윤석열 대통령 체포 반대 집회가 열립니다. 광화문에서도 열리고 또 국회에서도 열리고 또 각 지방에서도 이런 집회가 열립니다. 특별히 저희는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국회, 특별히 민주당사 앞에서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집회를 갖습니다. 저번 주에 그곳에 많은 사람들과 특별히 청년들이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예배하며 애통하고 또 이 시국에 대한 정확한 외침들을 외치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나가면서 승리를 우리가 얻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번의 승리로 도취하고 끝난다면 우리는 이 전쟁에서 패하고 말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민주당사 앞에서 하는 집회는 단순히 정치적 구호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고 또 부르짖고 예배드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것을 원하고 갈망하시는 분들은 민주당사 앞에 토요일날 네 시까지 모여서 광화문과 또 민주당사 또 전국에서 모이는 사람들, 전국에서 열리는 그 집회 가운데 동참하여서 우리가 민주당의 이 세력을 막고 싸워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단순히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는 것을 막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부정선거와 친중과 친러의 돈을 받고 그들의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는 간첩 세력들을 이 기회에 완전히 소탕해야 됩니다. 지금은 그냥 단순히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킨다 해서 끝나는 전쟁이 아닙니다. 둘 중에 한 명이 죽어야 끝나는 전쟁입니다. 친중, 친러, 북한의 간첩 세력들이 이 전쟁 가운데 완전히 드러나고 그들이 체포되어서 그들의 정치 생명이 완전히 끝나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외치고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싸워서 그들의 세력들이 완전히 무너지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슈로 떠올리고 있는 부정선거, 그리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외침과 기도입니다. 아무리 진실과 팩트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외치지 않으면 소용이 없고 기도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많이 퍼뜨려 주시고 정말 기도하는 백성, 정말 외치는 백성 되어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정말 깨어있는 그리스도인 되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